안녕하세요. 사차원 똥골라입니다. 아, 첫 시간에 사출기, 사, 사출기의 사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무엇인지 기억하시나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 속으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첫째, 원재료, 플라스틱이죠. 둘째, 금형. 셋째, 사출성형기. 넷째, 주변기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요소에 대한 정의와 내용은 세 번째 영상 사출성형 왜 이렇게 어려울까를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은 사요소 중에서 세 번째 사출성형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 이 시간에는 사출성형기의 정의 그리고 사출성형기의 종류 등에 대해서 어, 제일 먼저 알아야 하는 기초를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사출성형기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출성형기란 세 번째 강의에서 잠시 언급했듯이 어, 플라스틱 펠렛을 가열 실린더에서 녹여서 높은 압력으로 금형에 쏘아 내보내어 플라스틱 성형품을 만드는 자동화 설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출성형기를 줄여서 사출기라고 부릅니다. 아, 지금부터는 저도 사출성형기 대신 사출기라고 부르겠습니다. 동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지금 보신 적 있는 동영상의 설비는 사출기입니다. 아, 사출기는 어, 건조장치에 있는 플라스틱 펠렛이 가열 실린더로 보내어지면 어, 가열 실린더의 히터에 의해서 녹이고 실린더 내부에 있는 스크류로 녹은 수지를 어, 사출장치의 노즐을 통해서 금형의 스프로 부시로 어, 밀어넣는 것입니다. 금형의 스프로 부시로 유입된 녹은 수지는 금형 안에 코어 부분에 충진이 돼서 냉각 과정을 거쳐서 금형이 형상대로 굳어지게 되며 어, 플라스틱의 성형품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여 플라스틱 제품을 연속적으로 만들어내는 자동화 설비가 사출기인 것입니다. 다음은 사출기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출기를 크게 나누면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출기를 기능으로 나누다 보면 저도 보지 못하고 접하지 못한 사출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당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사출기의 종류에 대해서 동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평사출기입니다. 사출기 정의에서 보신 사출기가 바로 그 일반적인 수평사출기입니다. 수평사출기는 말 그대로 형체측과 사출장치가 수평으로, 수평으로 되어 있는 사출기를 말합니다. 보시는 동영상의 수평사출기는 가장 일반적인 사출기로 금형은 좌우로 열리고 사출장치가 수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의 재료와 색상을 이용해서 플라스틱 소형품을 마-, 생산하는 것이 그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때론 금형 내부에 다른 부품을 넣어서 생산하는 인서트 성형 방식도 가능합니다. 다만 금형 내부에 넣은 부품이 형폐작동 시 금형에서 이탈되지 않는, 떨어지지 않는 조건에서만 가능합니다. 어, 두 번째 사출기의 종류는 수직사출기입니다. 수평사출기와 반대되는 개념이겠죠. 어, 금형은 위아래로 열릴 것이고, 어, 플라스틱을 쏘아내는 사출장치도 수직으로, 수직으로 쏘는 그런 방식의 사출기입니다. 수직사출기는 인서트 성형을 위해서 만들어진 인서트 사출기라고 생각하시면 더욱 쉽습니다. 수평사출기는 금형이 좌우로 열리다 보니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인서트 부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움직이면서. 근데 수평사출기는 어, 눕혀진 금형이 수직, 수직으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인서트를 올려놨을 때 형폐 작동 시 인서트가 떨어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인서트 사출에 특화된 사출 성형기가 수직 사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인서트 사출기라는 것은 어, 금형에 서로 다른 재질의 부품 또는 동일한 재질이지만 어, 서로 다른 색상의 부품을 넣고 생산하는 사출기를 말합니다. 어, 보시는 동영상의 수직 사출기는 어, 다대 타입으로 금형의 형개폐 동작에 따른 사출기의 형개폐 동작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보시는 수직 사출기는 어, 로터리 타입의 사출기로서 두 대의 수직 사출기에 다관절 로봇이 인서트를 서로 다른 사출기의 금형에 순차적으로 안착시켜주면서 생산하는 영상입니다. 처음 보셨던 사출기와 두 번째 보셨던 사출기의 차이점은 금형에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금형이 상측과 하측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고, 두 번째 영상의 사출기는 사출, 상측 금형이 하나, 하측에서 움직이는 금형이 두 개로 되어 있으면서 그 하측 금형 두 개가 회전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사출기보다 두 번째 영상의 사출기가 생산성이 훨씬 높, 높습니다. 이렇게 사출기를 구분하는 자세한 방법도 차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복합형 사출기입니다. 금형은 위아래로 열리고 사출장치는 수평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복합, 복합형 사출기는 그 인서트 사출기에 특화된 사출기로 보시면 좋고요. 또 인서트가 아니라 일반 성형품을 생산하는데도 어, 게이트의 특징에 따르는 성형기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제품의 형상에 따라서 금형의 구조에 따라서 검토되어야 하는 어, 특수 사출기의 하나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번째로 어, 아, 참고로 복합형 사출기는 제가 아직 영상을 찾지 못해서 영상을 찾게 되면 나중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다색 다재질 사출기입니다. 즉 이종 이색 사출기라고도 합니다. 여기에서 이종이라는 것은 어, 서로 다른 종류의 원재료 또는 다른 재질의 원재료를 사용한다는 의미고, 이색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색상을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재질, 원재료를, 원재료와 서로 다른 색상을 사용하여 성형품을 생산하는 사출기라는 뜻입니다. 보시는 동영상의 사출기는 버켓, 흔히 우리가 마-, 사용하는 말로는 바켓스라 그러죠. 바켓스를 생산하는 이색 사출기로서 붉은색의 신재와 흰색의 재생재를 coinjection 성형법으로 성형하는 사출기입니다. Coinjection 성형법이란 수지 안에 다른 수지를 넣는 성형공법입니다. 즉, 이 한 가지의 수지가 있다면 그 수, 한 가지 수지 사이에 서로 다른 수지를 넣어서 성형하는 성형법인데, 우리는 multi-layer 공법 성형법이라고 하기도 하고 coinjection 성형법이라도 합니다. 음, 이러한 성형공법도 나중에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특수사출기입니다. Injection blow 성형기라고도 하고 어, 원 플러스 원 사출기라고도 제가 아, 얘기를 합니다. 아, injection blow 성형기와 원 플러스 원 성형기는 별, 어, 서로 다른 사출기고요. 첫 번째로 어, injection blow 사출 성형기를 보시겠습니다. 아, injection blow 성형기는 어, 사출 성형과 블로우 성형을 짬뽕한 사출기라고 생각하시면 더욱 쉽습니다. 일 단계에서 preform이라는 것을 사출 성형으로 만들어내고, 이 단계에서 가열해서 유연한 상태로 만든 다음에 삼 단계에서 에어로 쏘아서 어, 에어로 불어서 어, 음료수 통과 같은 용기를 만들게 됩니다.
어, 다음 보시는 이미지의 사출기는 아, 지난 국내 전시회 엘에스엠트론에서 전시한 사출기인데 어, 일단 이미지로만 일단 보여드릴 것이고요. 사출성형기 중앙에 금형을 안착할 수 있는 고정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쪽으로 toggle 장치와 사출 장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출기의 장점은 한 번에 서로 다른 두 개의 금형을 안착해서 어, 서로 다른 제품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출기 두 대를 하나의 컨셉으로 묶은 것이 그 특징입니다. 어, 동일한 제품의 금형 두 개가 안착이 된다면 어, 설비 투자비가 조금이라도 적게 드는 사출성형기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두 개의 제품이 동시에 조립되어야 하는 세트 금형일 때 후공정을 줄이기 위해서 조립 자동화가 용이해질 수 있는 어, 그런 목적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사출 성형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기타 사출기 동영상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카본 시트 insert 성형 동영상입니다. 카본 시트를 가열기에서 가열하여 유연한 상태로 만든 다음 금형에 insert해서 성형하는 그런 사출 방식입니다. 카본 시트를 insert해서 성형함으로써 가볍고 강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사용 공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insert 성형인데 아, 카본 시트를 insert 한다고 해서 카본 시트 insert 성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동영상은 애플의 핸드폰 커버를 생산하는 방식인데 아, 사진을 보시면 총 아홉 종의 액상 실리콘으로 제품이 생산이 되었습니다. 아, 여덟 가지의 색상과 또 주변 테두리 사용한 재료까지 해서 총 아홉 가지의 엘에스알 액상 실리콘 재질로 어, 성형한 제품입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특수 사출 공법 및 어, 사출 성형 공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로 집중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사출 성형기의 정의와 어, 사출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사출성형기 일 부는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 이 부 시간에서는 사출기의 구분과 어, 그러니까 사출기를 구분하는 방식이 어떤 것들이 있고 구조와 명칭, 그리고 어, 유압 사출기와 전동 사출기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좋은 시간 되시고 건강하세요.